건물과 가옥이 들어서 있습니다. 시내에 즐비한 고층 빌딩들은 마치 유럽의 한 도시를 연상시키는데요. 이 케이프타운의 시가지를 묵묵히 내려다보고 있는 거대한 산이 있습니다. 바로 테이블 마운틴입니다. 해발 약 1080m의 이 산은 보통의 산과는 그 모습이 사뭇 다릅니다. 뾰족한 정상을 누군가 칼로 반듯하게 자른 것처럼 평평한데요. 테이블 마운틴의 정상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날씨가 무조건 하늘에 구름이 없거나 구름이 조금만 걸려 있어도 여기 먼저 관광을 하고 다음 스케줄을 잡는 게 가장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구름이 껴있긴 한데요. 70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테이블 마운틴의 케이블카. 케이블카는 각국에서 온 방문객들과 더불어 이곳을 내 집 드나들 듯하는 남아공 사람들도 함께 있습니다.
10,000 times now.
10,000 times.
10,000 times.
<laughs> Wow. Is there your business up there?
Yeah.
Ah, yeah.
I take people up there.
Oh, yeah. How many years your hairstyle? Very special, your hairstyle.
It's unique.
Unique, yeah. How many years like this?
4 years now.
4 years.
Yeah.
Okay. <laughs> 정상에 다가갈수록 가파르기로 유명한 테이블 마운틴 절벽에 그 위험이 실감이 나네요. 60명 정원의 케이블카가 하루 50여 번 거의 쉬지 않고 왕복한다니 하루 약 6천여 명이 테이블 마운틴을 오르는 셈입니다. 구름이 어우러진 정상에서는 이제 아주 공기가 상쾌하고요. 약간 습기도 있고 매번 올라올 때마다 새로운 풍광을 보여주는데 오늘은 구름 위에 서 있습니다. 구름 위에. 아주 신비로운 풍경입니다. 케이프타운의 시가지가 아주 한눈에 구름이 그 안에만 싹 이렇게 포근하게 뚫어놔가지고 아주 또 특이한 풍광을 펼쳐 보여줍니다. 자연의 위대함을 오직 자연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풍광.
행여 놓칠세라 사진 찍기에 바쁜 관광객들. 구름 때문에 시가지는 구경도 못하는 경우도 있으니 서둘러야 합니다. 테이블 마운틴은 다양한 식물이 번성하는 자연정원으로 유명합니다. 이야, 이렇게 예쁜 꽃이 있네. 이 높디 높은 평원은 오랜 시간 동안 외부와 차단되었던 덕에 천여 종의 희귀식물들이 자유롭게 뿌리를 내릴 수 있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there?
Abseiling, bro.
Pardon?
Abseiling.
Yeah, I'm gonna see you. Yeah.
Cool. Come down, you guys gonna come down?
Yeah, I won.
Yeah, come down.
<laughs>
Just sign your life away with him.
지금 같이 내려가자고 지금 내려가라는데요. 마음은 굴뚝 같은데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거친 절벽을 패기로 도전하는 그들이 부러울 따름입니다. 테이블 마운틴을 뒤로하고 구름처럼 흘러간 역사를 찾아 케이프타운의 중심부로 향해봅니다. 갈매기 소리 가득한 이곳은 케이프타운의 대표적인 상업지역인 워터프론트. 케이프타운 최고의 쇼핑 지역으로 여행객들이 꼭 한번 들르는 곳인데요. 이곳 워터프론트 옆엔 아주 중요한 명소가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뵌 분들이 동상으로 세워져 있는데요.
Yeah.
이 동상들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노벨 평화상 수상자들입니다.
Truly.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화합과 평화의 역사를 상징하는 인물들입니다.
Like Papa.
But they just 그 중에서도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 넬슨 만델라에 대한 남아공 사람들의 애정은 남다릅니다.
That's why
Everybody came here, taking picture.
everybody come take photos here.
Okay.
You see the children stand by Papa. Take Papa.
Papa, like you, like you, like you.
Yeah, Papa. Yes, like father.
<laughs> You look like Mandela. Mandela, same like you.
Yes, my father.
Father.
But
Everybody's father.
the whole world's father.
Everybody's father. Everybody's. 마지막까지 흑인 인권운동에 전념했던 그는 인종을 초월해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People, they want Papa back, but they can't get him back.
<laughs> 만델라 대통령의 어떤 위상과 또 그분의 어떤 존엄, 또 그분의 삶의 어떤 이력이 참 아름다운 삶을 살았구나 하는 걸 직접 보면서 모두들 다 좋아하잖아요. 저렇게 와 사진도 찍으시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
만델라.
인종과 성별, 계층을 아우르는 무지개 나라를 강조했던 넬슨 만델라. 남아공 사람들은 화합과 평화의 역사로 그의 업적에 보답할 것입니다.
Wow. 이 청천연색의 화려한 방갈로 좀 보십시오. 뮤젠버그의 바다에 왔는데요. 이 beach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든 인종과 계층을 넘어서는 무지개의 나라가 바로 해변가에 펼쳐진 듯합니다.
Wow.
색색의 방갈로가 인상적인 뮤젠버그 해안입니다.
혹자는 남아공을 일곱 빛깔 무지개의 나라라고도 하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청천연색의 방갈로들이 있습니다. 보는 사람을 하여금 기분을 좋게 만드는데요. 백인, 흑인, 또 말레이계, 인도계, 또 colored, 다양한 인종이 모여 사는 이곳 남아공에서는요, 이곳 방갈로처럼 환한 무지갯빛 색깔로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연출하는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Is there your father, mother?
Yeah.
Okay, let's go. Let's go there.
해변가의 여행객들도 무지갯빛처럼 밝아 보이는데요.
Yours. Hi.
휴가철이라 해변가도 아주 활기찹니다.
Holiday? Holiday? Yeah, happy holiday. Yeah, I'm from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Seoul, yes. Is it everybody is a family or one family?
One family.
Wow, relatives. Wow, nice. <laughs>
휴가를 맞아 대가족이 한데 모여 해변에 나왔다는데요.
Wow. <laughs>
All my family, all the grandchildren.
Wow.
Best time.
Very happy, yes.
Yeah, very happy.
어떻게 저렇게 많은 가족이 모이는지 참 궁금했는데, 뭐 호주에서도 오고, 뭐 조하네스버그, 또 케이프타운 다양한 지역에 모여서 한 가족이 이렇게 바다에서 시간을 보낸다는 게 참 요즘 같은 시대에 쉽지 않은 건데 정말 아주 화목한 가정을 봐서 저도 오늘 참 마음이 행복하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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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 안녕, 예, 예, 안녕. <laughs>
안녕.
거기 안녕.
드넓게 펼쳐진 케이프 반도의 해변은 화합을 실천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모습을 대변하는 듯합니다. 백인들이 도심에서 거주하고 있는 반면 많은 흑인들은 도심 외곽에서 터를 잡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도심에서 비켜선 넓은 평원 위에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바로 흑인들의 생활터전 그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와, 진짜 산딸기네? <laughs> 어우, 저. 어우, 이 싱싱한 산딸기 집이. 어우,
산딸기는 아이들의 간식거리.
어우, 애들이 그냥 막.
마을 인근에서 따왔다는 산딸기 맛은 저의 어린 시절을 잠깐 생각나게 하더군요.
얘들아, 고마워. 덕분에 산딸기 잘 먹었어.
푸른 하늘만큼이나 맑고 순수한 아이들의 미소, 천진난만한 아이들의 표정을 사진으로 담아내기엔 부족할 것 같습니다.
야, 얘들아.
또 다른 아이들은 강가에서 시원하게 수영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자연을 맘껏 즐길 줄 아는 아이들과 시간을 더 보내고 싶은데요.
Where's your home? Where's your home? Right there? Your home? Wow. Your mommy and father?
Yes.
Okay.
내친 김에 아이들을 따라 집을 방문해 보기로 했습니다.
와, beautiful town. Beautiful place. 흙 토담집으로 이렇게 집을 졌네요. 나무를 이어서 해서 흙으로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집을 완성했어요. 위에는 역시 초가를, 예, 그 풀을 이어가지고 집을 했고요. 안에서 불을 떼니까 저희가 이렇게 시커멓게 연기를 그을려서 지혜가 있는 거예요.
이 황토가옥은 부엌으로 사용되는 곳입니다. 전통 방식으로 지은 주방 뒤에는 현대식으로 지은 주거 공간이 자리하고 있네요. 이렇게 주방과 주거 공간을 분리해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뭐 좀 끓이고 있네요.
때마침 점심 준비 중이라는데요.
백설기 같아요. 여기 이제 주식으로 먹는 그 옥수수 가루를 이렇게 이제 끓여가지고 주식으로 만드는 건데, 아, 이거 맛있어 보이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라 부엌은 옥수수 향으로 가득한데요. 흰 옥수수 가루로 만든 이 팝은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많이 먹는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오케이.
Party or something. I go to buy a shop.
아, it's okay, it's okay. Yeah, only this. Yeah, yeah. 저희 먹으라고 이렇게 담아주셨는데요. 자기가 이 카레나 아니면 소고기 수프 같은 걸 같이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다고, 미안하다고, 그냥 이것만 줘서 미안하다고 미안해하는 표정이에요. Thank you. Yeah, this is okay. Very good. Yeah. Thank you.
My brother.
Oh, your brother?
베니 씨에게는 6명의 동생들이 있습니다.
저 어머니가 계신데 큰아들이 동생이 있나 봐요.
7남매를 키우기 위해 아버지는 도시로 일을 나가 한 달에 한 번씩
Cleaning
아, 야.
집에 들른다고 하는데요.
something a house.
맛있어?
I just
Thank you. Yeah, see you. Yeah.
네.
잘 있어, 얘들아.
베니 씨 가족과의 훈훈한 만남은 저에게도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서로를 사랑하는 베니 씨 가족에게 앞으로 행운이 가득할 것이라 믿습니다. 다시 케이프타운의 희망을 찾아 떠나는 길.
멋지다.
그 길 위에서 천혜의 절경을 만났습니다. 채프먼스 피크 드라이브. 절벽을 둥글둥글 돌면서 달릴 수 있는 이 도로의 바로 아래는 대서양 바닷가입니다.
지금 채프먼스 피크 드라이브라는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 세계 10대 드라이브 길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그 연인들이 그 자동차로 드라이브 길로도 직접 찾는 곳이기도 하고요. 또 사이클 하시는 분들이 직접 이 길을 타고 사이클링을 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Hello. Lady? Lady?
케이프 포인트와 희망봉을 찾아 올라가는 동안 한 가족을 만났습니다.
I love Cape Town. This is four times, four times. Oh yeah, I love South Africa. Is your first time or?
Yeah,
Really? You live in Cape Town? 와, 이분들이 케이프타운 사시는 분들인데요. 희망봉 처음 왔대요.
You know almost when you are you You relax.
와, I can't believe it. Yeah. You know, I'm came here four times. <laughs> I love here. Yeah. Anyway, congratulations.
Yeah.
Yeah.
Thank you.
Beautiful place. 바람이 아주 엄청나게 부는데요.
전망등대를 거쳐 케이프 포인트로 향하는데요. 저기 보이는 뾰족한 절벽이 바로 케이프 반도의 끝자.